됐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소닉과 비밀의 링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 일, 고! 핫!
まずは王宮を目指すんだよな。
드디어 스테이지가 시작되었어.
急ぎましょう。もうミスにならないわよ。
링 먹고 오른쪽 점프해서 먹으면 되는 거겠지? 따! 팔 흔들어야 돼. 팔을 흔들어야 돼. 팔을 흔들어야 돼. 귀, 귀찮아. 너무 귀찮아. 조작감 말하는 거야? 뭐 말하는 거야?
この先は壁よ。
흔들기? 아니, 그, 아니, 외국보다 훨씬 좋지. 막 왼쪽 오른쪽 하는데 막 왼쪽만 나가고 오른쪽만 나가고 왼쪽 오른쪽 다 흔들어져가지고 어, 이상한 기술 나가고 얼마나 그지 같은데.
中は涼 しいわ ね。準備運動は済んだ？
チャラ。
어?
ついてないぜ、まったく。
뭐야? 아니, 항아리 깨면 죽는 거야? 아니, 무슨 항아리 깨면 죽냐고. 에? 아우. 뭔가 벌써 힘들다. 벌써 힘들어. 그래서 리모컨 흔들어. 아! 아, 지금 계속 저러네.
ないぜ、まったく。
점프를 하자, 점프. 차라리 좀 멈췄다가 점프를 하고 막 그러자. 어, 하지마, 하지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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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제발 천천히. 어, 저기 뭐야?
これは魔人の魔法がかかった石よ。
예! 예! Yes! 그렇지! 클리어에 성공하였어. 이, 일, 고!
わお、なんか追ってきたぜ。
공룡? 이 공룡 나오는 맵이었지, 여기가. 음...
わあ、
와, 주라기 월드. 난 수영은 못하지만 서핑보드는 탈 줄 알지. 오, 속도감! 오, 속도감! 오, 속도, 속도, 속도! 오, 속도 개빨라.
見てね、ソニック。
여기서 한, 한 대 맞으면 바로 뒤집니다. 이렇게.
원. 여기 부분 되게 유명하지.
ここは、
아, 여기, 여기 노래가 좋아, 근데 진짜.
ホーミングアタッ ク で飛ばせないかしら。
이게 딱 술통을 딱 던지면은 딱 다 죽일 수가 있는 것이지. 어, 맞다. 이제 스피드 브레이크 쓸 수 있구나. 스피드 브레이크. 야, 속도감.
ソニック。
この先で急降下だぜ。
이거지. 몬스터가 뒤에 있는데 뒤로 가야 되지 않겠니? 상식적으로? 아니? 뒤로 가야지. 뒤로 좀 뒤로 좀 가봐 좀. 아, 스프링 타지 말고 뒤로 좀 가봐 뒤로. 아, 제발 스프링 그만 타. 스프링 그만 타. 아, 아, 그만해 그만해 제발. 아, 제발. 그 소니가 그 뭐 하는 거야? 그 뭐 하는 뭐 아니 뭐 아니 뭐 해요 진짜로. 지금 야, 느리게 느려 터져가지고 내려가는 게 씨. 기다려, 그냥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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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지금이다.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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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기다릴 거야. 아, 한국인 해버려가지고. 아, 가만히 있어. 여기서 여기서 가만히 있으세요. 내려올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 제발 제발 그냥 빨리 깨. 그렇지.
Just made it. Shoot. ついてないぜ、まったく。
어? 뭔데? 링 백일 개 모으게 미션이야? 아, 언제 끝나 이거? 야, 언제 끝나 이거?
Shoot.
에?
ついてないぜ、まったく。
미션이 뭔데 그래서? 어? 피니시 영 링? 야, 링을 하나도 먹지 말래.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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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어의 폐해라니까? 아니 그러면은 아니 그러면은 링 먹자마자 어 shoot not my day 하면서 바로 죽었어야지.
Not my day.
왜 왜 그러지 않은 것이오?
왜 다 뒤져 있냐? 몬스터가 다 뒤져 있어. 잠깐만, 이거 미션이었어? 있었지? 아, 이거 잡는 미션이었어? 아씨. 지금까지 미션이 있는 줄 몰랐는데? 어, 얘네들 살려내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뭔가 살려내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저 쓰러진 얘들을. 아, 뭐야, 저거 부서지는 거였어?
間違わないように。
아마 내가 보기엔 저거 다 부숴, 부수면은 몬스터가 살아날 것 같아. 오케이. 아. 잠깐만, 나, 나 링이 없거든? 일단, 너, 너를 좀 죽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거기를, 왜 거기, 아니, 그, 거기부터 하지 말고, 그 뒤에 한 마리 더 있는데 걔부터 죽이면 안 될, 뒤, 뒤, 뒤로 좀 가면 안 될까? 어, 이거 어떻게 피했니? 대단해. 에. 아이, 뭐 왜 이렇게 안 돼? 그, 그거 하지 말고, 거기, 거기 말고. 아, 이게 뭐야, 이거는.
なるほど。だか らスケルトンドーム。
쓸데없는 새끼. 이쉣! 어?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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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해? 뭐해? 야, 뭐해? 뭐해? 뭐 하는 거야, 저거? 여기서 죽으면 진짜 답 없거든? 진짜 안 된, 안 됩니다, 그거는. 진짜로 안 돼요. 한 마리만 죽이면 되는데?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만 죽이면 되거든요? 근데 그 한 마리 어딨지?
オーケー Next switch!
次々。
너만 죽이면 되거든? 야! 아니, 호미어택을 했는데 왜 안 죽는 것이오? 네, 이미 보고 좀 감탄을 했어. 맵 그래픽이 되게 이쁘지 않음?
すぐとっ捕まえてやる。
여기? 맵 그래픽이 되게 이뻐가지고 여기 보고 좀 감탄했어.
崩れる寸前かよ。
상자 안, 안 먹었다!
Oh no!
아! 그리고 나, 난이도에 또 감탄했어.
崩れる寸 前かよ。
개어려움 여기. 링 하나 더 먹지 마! 아, 먹지 마가 아니고 끌려있을 때 링이 영이어야 돼. 맞으면서 가면 되겠다. 링이 많이 있으니 맞으면서 가면은 미션 성공할 수 있겠지? 아니, 맞으면서 가지마. 여기는. 여기, 여기, 여기 좀, 여기 좀 위험하니까 맞으면서 가면 안 돼, 여기는. 영링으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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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생각으로 만든 건지 참 모르겠어. 왜 이런 미션을 굳이 만들어야 되나.
Too easy!
플레이 타임 늘리려고 항아리 깨지 마세요. 뭐 링을 겁나 먹으세요. 어, 몬스터 겁나 죽이세요. 아, 이제 뭐 하지? 아, 할 거 없는데? 아! 링을 먹지 마세요. 어떠냐? 야, 개천재인데? 하고 이제 딱 넣는 거지. 너무 할 게 없으니까 아무거나 다 넣은 것 같아.
これは。
ななつ の世界リングの一つ、紫。
라스트 링.
私に渡すんだ。
おいおい、胸らしいと思うことをするんだ。シャーラ。
これがこの世界のページを。
シャーラ、
ソニック、
死ぬな。元に戻るんだ。
명령이야, 다시 돌아와라.
ごめん。その命令は。
그냥 괴물딱지 됐고요. 변신한다.
あいつを止めなきゃ。シャーラ。だから俺に力を貸してくれ。
최종 보스. 아, 이거 어려운데 이거.
なんだって何もないじゃないか。こんな世界は願い下げだぜ。なんとかいけそうだな。
어, 어떻게 피했어? 망한 줄 알았는데 이번에. 어, 망했다. 아, 미친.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아유, 미친.
Wii リモコンを振ると、
아이씨. 아, 갑자기 이건 또 왜 하는데.
Wii リモコンを振る といつでもソウルゲージ。
아, 진짜 너무 어려운데? 아, 점프가 안 돼. 아, 안 돼! 야! 아니지? 야!
Wii リモコンを振るといつでもソウルゲージを貯めることができる。
아! 아, 몇 번 하는 거야? 아!
Wii リモコンを振ると、
아! 다 피했는데! 공을 발사해!
ゲージをどんどん消費してる。
으아! 뽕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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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찌! 차! 야!
에, 제발! 그렇지! 자! 야! 그렇지! 머리통이 깨지지! 그렇지! 머리 존나 없지! 야! 드디어! 그렇지! 야!
ヨタ話は終わりだ、イレイザー。お前の物語は暗すぎる。
야! 그렇지! 드디어 깼어!
くこのままじゃ終われん。何度でもよみがえってやる。私に死はない。消えることのない存在なのだ。 <laughs> 何？そ、それは。
교술램프 두둥 등장.
へへ。一つ 目、シャーラを生き 返らせてくれ。
자, 첫 번째 소원. 샤라를 돌려줘!
体が、体が。
여기 씨지아이 컷신에서 처음 나온다. 자, 두 번째.
消えてしまったこの世界の眼差し、アラビアンナイトを全て元に戻すんだ。
아라비안 나이트를 원래대로 돌려줘!
な、うわ
말도 안 된다고. <laughs>
三つ目、レーザー ジン、お前はラン プの兵とし て昔通りランプの中で過ごせ。
자, 세 번째. 자, 너는 이레이저 신. 너는 이제 어 램프 속에서 잘 사셈. 안녕.
シャーラ、いるんだろう。止めてくれ、こいつを止めてくれ。また二人でやり直そう。嘘じゃない、嘘じゃないんだ。私が世 界を統べる者のはず。
한심하다는 표정.
それがこんな薄汚いネズミに。
なぜだ。
俺は薄汚いネズミなんかじゃない。ちょっとすごいハリネズミなんだよ。
아, 이 컷신 개쩌네 진짜.
シャーラ、俺の願いを聞いてくれるか。
소원 좀 들어줄래?
海ができるまで泣いていいぞ。
휴지를 산더미처럼 어 만들어줘.
ハンカチは山のようにあるからな。
이, 이게 이게 수미상관 수미상관. 오프닝 컷신에서 휴지를 산더미로 만들어줘 뭐 이랬는데 엔딩에서 똑같이 수미상관 엔딩. 자, 아무튼 지금까지 소닉과 비밀의 링 했고요. 좀 이것 또한 그지 같긴 했는데 어 그래도 나름대로 재밌었다. 꺼져 꺼져. 아.